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나뭇잎 마을의 오타치를 탈출시키는 게임, 바로 탈주닌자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여러 명의 탈주 닌자들을 구해서 이렇게 함께 탈출을 하는 게임. 가는 길마다 이렇게 귀여운 괴수들이 등장하고 이 괴수들을 때려잡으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그런 방식의 게임입니다. 좋아, 일단 닌자를 소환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일반 소환서. 시간이 지날 때마다 한 개씩 생성되고 무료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고급 소환서. 여기서는 뭔가 좋은 녀석이 나올 것만 같은 고급 소환서는 백 개의 보석이 소요됩니다. 좋아, 이 고급 소환서를 구매하기 위해서 열심히 보석을 모아왔는데요. 보석 천 개로 고급 소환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친구들이 나올지. 첫 번째 해주면은 과연 첫 번째 하급 닌자. 잠깐만, 고급 소환서에서 왜 하급 닌자가 나오는 거야? 자, 길 잃은 혼령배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소환 평 해주면은 중급 닌자. 와, 그래, 중급 닌자가 나와줘야지. 이 친구는 소문난 명의 칸나, 유형은 버프형, 데미지 타입 민술. 좋아 좋아, 중급 닌자 나왔고, 세 번째 과연 하급 닌자, 항체 전문의 로라. 하급 닌자는 패스. 자, 네 번째는 과연 뭐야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전설 닌자 서큐버스 시에나. 와, 이거 뭐야? 전설 닌자 데미지 타입은 이거 뭐야, 없는 건가? 와, 대박인데. 전설 닌자 나왔습니다. 전설 닌자가 제일 높은 건가? 서큐버스의 시에나 나왔고, 자, 다섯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중급 닌자. 이거 전설 닌자가 한번 나오니까 이건 눈에도 안 들어오는데. 황금 고양이 킹코. 자, 그 다음은 와, 전설 닌자가 또 나왔어. 차크라볼 주장 나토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도 버프형. 와, 전설 닌자가 두 마리나. 자, 한 번 더 소환. 중급 닌자 골목대장 양타로. 이번에도 중급 닌자 떠도는 망령 판톰. 아, 이거 전설이 잘 안 나오나 본데. 중급 닌자 여우가면 이나리. 마지막 뽑아주면은 전설 닌자 뭐야, 잘 나오나? 이거 뭐야, 루시오가 나왔는데? 프리스타일 밥.
이 친구의 유형은 리더형. 와, 이 친구 리더로 딱 넣으면 좋겠다. 좋았어. 이렇게 전설 닌자 세 마리나 뽑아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녀석들은 다 빼도 되겠는데? 우리의 주인공인 오타치도 해제해주고, 자, 새로운 전설 친구들로 중무장 시켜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가 리더형이었기 때문에 리더로 넣어주고, 그 다음 서큐버스, 그 다음 나토. 자, 여기서 살짝 팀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죠. 유형은 리더형이고 이 친구는 버프형. 이렇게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구나. 리더형은 탭 공격력 플러스 사십 퍼센트 상승해주고, 이 친구도 버프형. 와, 이거 괜찮은데? 그 다음 네 번째 녀석을 보면 이 친구는 리더형. 이미 리더는 있기 때문에 패스. 그 다음 이 친구는 버프형. 버프형 괜찮죠? 버프형 괜찮고, 딜러형. 확실히 딜러가 없긴 한데 어차피 우리 전설 형들이 다 이겨줄 거기 때문에 이어서 또 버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프랑 딜러, 딜러, 딜러. util형은 또 뭐야? 크리티컬. 이거 괜찮다. 버프형하고 util형. 이 친구랑 이 친구 넣어주고 한 칸 더 남았으니까 우리의 주인공. 뭐야, 이 친구는 오타치가 아니고 산타치네. 고독한 닌자 산타치까지 넣어주면 깔끔하게 준비 완료. 자, 일단 전생은 백 스테이지부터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녀석들로 백 스테이지 한번 돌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팀 레벨업 요렇게 요렇게. 좋았어. 강해져라 강해져라. 칠십, 팔십, 구십, 백 레벨 max 전부 찍어주고, 어차피 돈은 환생하면 없어질 것 같으니까 스킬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우리 첫 번째 루시우 친구 프리스타일 랩 요렇게 업그레이드. 총 첫 번째 술법 프리스타일 랩. 밥은 임무가 없을 땐 주로 프리스타일 랩을 합니다. 랩을 할 때 자신감이 상승. 탭 공격력 플러스 사십 퍼센트. 좋아, 두 번째 술법은 세이호. 관객 앞에서 공연하는 밥은 매우 열정적입니다. 탭 공격력 플러스 백이십 퍼센트. 자, 그 다음 세 번째 술법. 이건 또 뭐야? 북치기 박치기. 밥은 힙합을 통해 익힌 리듬감을 어떤 닌자보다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공격력 플러스 구십 퍼센트 이것까지 또 올려주고, 디스랩. 밥은 닌자로 활동하면서 상대의 약점을 단번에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디스랩을 할 때 그는 가장 무섭게 변합니다. 몬스터 탭 저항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좋아, 마지막으로 turn up. 분위기를 살려서 리듬감을 극한까지 끌어올립니다. 무아의 경지에 도달한다. 공격력 플러스 이백이십 퍼센트. 좋아, 완벽하다.
그 다음 전설 닌자 서큐버스 시에나의 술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공격 속도 사십 퍼센트, 그 다음 몬스터 최대 체력 마이너스 삼 퍼센트, 팀 환술 공격력 플러스 백십일 퍼센트, 팀 환술 공격 속도 플러스 팔 퍼센트. 와, 이거 나이스한데? 자, 그 다음 전설 닌자 나토도 한번 보도록 하죠. 추가 데미지 육천사백오십, 추가 데미지 팔천칠백오십. 뭐야, 이건 딜러 아닌가? 너무 센데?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공격해주면은 와, 이거 엄청 세졌는데? 보스 전투 좋아 좋아. 해태가 나왔지만 가뿐하게 클리어. 좋았어요. 이어서 칠십일 스테이지, 여기도 가뿐하게 이렇게 잡아버리죠. 그렇다면 남은 돈으로 또 강화시켜보도록 하죠. 금화 획득량 지금 필요 없고 환생할 거기 때문에 팀 공격력 증가, 오케이, 이걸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나이스 나이스. 강해져라 강해져라. 와, 좋아 좋아. 공격력 엄청 올라가는데? 이렇게 해주면 삼백 레벨까지 돌파. 와, 이게 최대 레벨이 삼백이구나. 좋아, 가뿐하게 클리어 하겠죠. 요렇게 요렇게 퐁퐁퐁퐁. 자, 일단 스테이지를 깨면서 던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술 던전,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좋아, 나는 대부분이 환술 타입 닌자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던전 보스 출현. 깔끔, 뭐야 뭐야, 막 사라지는데? 던전 공략 성공. 구름단도? 와, 던전에서 무기가 나오네. 좋아, 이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도 가뿐한데? 팡팡팡. 안부꼬리도 가뿐하게 격파. 휴대용 밀집 인형도 얻었고, 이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전설 닌자들이 강력하네. 팡팡팡팡. 그냥 쓸어버리죠. 이번에는 엽전부죠. 좋아, 이번에는 환술에 반한 짐승 두 마리. 이 친구는 뭐야? 두꺼비? 선인 두꺼비인데 이 친구는. 술법 두루마리까지 획득. 좋아, 마지막 한 번 더. 조종당하는 짐승. 와, 이거 뭐야? 심술궂은 망령. 안부수장까지 깔끔하게 통통통통 격파. 좋았어. 뭐야 이거, 사랑의 파라다이스? 저것도 아이템인가? 좋아, 닌자 관리 가서 한번 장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첫 번째 아이템 술법 두루마리. 이건 휘기네. 크리티컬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두 번째는 엽전 부적인데 금화 획득량 칠 퍼센트. 뭐야, 전설 아이템도 나왔어? 휴대용 밀집 인형. 몬스터 체술 저항 감소 영 점 팔 퍼센트. 그 다음 사랑의 파라다이스는 추가 데미지 육백오십오. 구름의 단도는 추가 데미지 천이백사십. 와, 이거 좀 대박인데? 자, 그렇다면 일단 전설 닌자한테 전설 장착해주고 크리티컬 피해도 이렇게 장착. 그 다음 서큐버스 시에나한테 금화 획득량 추가 데미지 사랑의 파라다이스 넣어주고 우리 나토한테 구름단도 요렇게. 좋았어. 어느새 벌써 칠십팔 스테이지까지 왔고, 와, 달려라 달려라. 공격 공격. 여기서 이거 한 번 더 써주고 팡팡팡팡팡팡. 아, 이거 깔끔한데? 좋아, 가뿐하게 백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전설 닌자와의 조우. 과연 여기서는 어떤 보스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만 클리어하면은 환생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환생을 하면 또 어떤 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한데. 뭐야 이거, 부활한 전설의 힘에 이 친구 이렇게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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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클리어. 좋아, 이제 환생할 수 있겠죠. 이거 뭐야, 두 배 이벤트? 전생. 전생하면 차크라로 더 강해질 수 있어. 전생 보상이 이십 개. 좋아, 한번 전생해보도록 하죠. 평. 돈은 일단 초기화 됐고 레벨들도 모두 초기화. 그 다음 업그레이드 했던 탈주력도 모두 초기화가 됐죠. 자, 그렇다면 닌자 관리에서 아, 여기서 등급업을 할 수가 있구나. 그렇다면 첫 번째 우리 전설 닌자 프리스타일 밥을 등급업 시켜주면은 표롱. 공격력이 일단 올라갔는데, 자, 한 번 더 표롱. 그 디피에스도 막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 다음 남은 걸로 이 친구도 현재 이천팔백오십칠인데 해주면은 이천팔백칠십일로 이 친구도 이렇게 음 이렇게 별이 달리면서 이 친구는 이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이렇게 올랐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